그걸로 뭐 하실 거예요, 이제?
엄마, 같이 물을 떠올아야, 떠와야 될 것 같아.
응? 왜?
이게 진흙이 안 되잖아.
원래 모래는 진흙이 되기가 힘든데.
그러니까 빨리 와. 엄마!
응?
엄마는 어디에 담으냐면 이쪽에.
애기, 이게 언제 물 다 받아.
빨리 엄마 와.
그러면 춤 한번 춰줘.
나,
와, 너 무반주로 진짜 잘한다. <laughs> 그래, 좋았어. 합격. 엄마 하이파이브. 이야, 가자.
엄마, 먼저 여기.
응?